타일 잘 고르는 꿀팁! 첫 번째, 도기질, 자기질. 용도에 따라서 도기질을 고를 것인지 자기질을 고를 것인지 선택해야 됩니다. 타일은 굽는 온도와 유약을 어떻게 처리했는지에 따라 달라지는 도기질과 자기질. 도기질은 흡수성이 크지만 강도가 약하기 때문에 쉽게 깨집니다. 그래서 욕실 또는 주방 벽면에 주로 사용됩니다. 자기질 타일은 흡수성이 낮지만 강도가 강하기 때문에 외장 타일이나 바닥 타일로 사용되고 또한 벽 타일로도 사용됩니다. 도기질에 비해 자기질 타일은 상대적으로 무겁습니다. 육안으로 쉽게 구분하는 팁! 삼백에 육백 사이즈는 대부분 도기질 벽 타일이며 육백에 육백 사이즈는 대부분 자기질 타일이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두 번째, 수입산과 국산이 있습니다. 중저가 타일은 대부분 중국에서 수입하며 최근 베트남, 인도산도 수입되고 있습니다. 국산과의 차이는 디자인 표현의 디테일함이 다르고 국산에 비해 타일 강도가 떨어지는 것이 중저가 수입산의 차이입니다. 그러나 중저가 수입산이라고 해서 욕실에서 사용하는 것이 큰 문제가 되지 않으니 예산 안에서 잘 선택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유광택, 무광택. 무광택 특수효과 타일이 있습니다. 흔히 유리같이 보이는 광택 제품의 경우 주방에서도 많이 사용됩니다. 아무래도 오염물질을 닦아내는데 용이하기 때문입니다. 무광택 타일은 보다 도시적이고 세련된 분위기로 연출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심미적인 부분은 취향이니 마음에 드시는 디자인을 고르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타일 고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기가 우리 집에 오시면 용도에 맞는 다양한 타일을 종류별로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어디에 어떤 종류의 타일을 어떤 크기로 사용할지 잘 고민하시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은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